방금 빨간불 들어오는 거 보셨나요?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활선 모드가 켜졌습니다. 다시 AC 모드로 스캔해 볼게요. 철근은 못 찾았지만 이쪽에 지금 전선이 지나가는 걸 한 번에 확인할 수가 있었죠. 전선이 어떤 방향으로 지나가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와, 일자 이렇게 내려왔네. 오, 이쪽에 전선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천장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천장에는 찬넬도 있을 것이고 전선도 있을 것이에요. 가장 가능성이 높은 전선이 여기 있네요. 스터드를 먼저 찾아볼게요. 벽면에 대놓고 지나가 보겠습니다. 어우, 여기 스터드가 있나 본데요. 스터드가 있습니다. 전선이 보이시죠? 여기 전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방금 감지를 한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전기 모양과 함께 감지가 됐습니다. 전 스터드를 찾으려고 그랬는데 활선을 찾아버렸습니다. 이쪽. 아, 바로 스터드 탐지를 했죠. 여기도 전선이 지나가나 보네요. 벽 스캐너 하나만 있으면 정말 여러 가지 작업이 가능해집니다.